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오늘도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오늘은 제가 판매할 차량을 소개하러 나온 게 아니고요. 옆에 있는 YF쏘나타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합니다. 이번 차량은 6월 25일 날 영상 올렸고요. 6월 26일 날 판매가 되었던 YF쏘나타입니다. 그 당시에 1인 차주의 용도 이력이 없고 저렴한 차량이라고 설명을 드렸고요. 2010년식의 주행거리가 20만 2천 킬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중고차 성능 기록에 보시면 20만 킬로가 넘어가는 차량들은 성능 보증이 안 되기 때문에 자체 보증을 하거나 딜러와 상의를 해서 수리를 받아야 되는데 이번 차량이 그런 케이스인 것 같습니다. 이번 차량 제가 매입했을 때 굉장히 수리가 잘 돼 있었기 때문에 특히 상당 부분 소모품 교체가 돼 있어서 괜찮은 차량인 줄 알았지만 손님이 끌고 가신 다음에 오일이 소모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엔진 오일이 소모되는 게 외부적으로 누유가 있건 아니면 엔진 내부에서 오일이 연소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가장 안 좋은 거는 엔진 내부에서 오일이 연소되는 부분인데요. 이번 차량이 그랬던 것 같습니다. 손님은 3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고 한 2주 정도 운행을 하셨는데요. 제가 알기로는 그 전에 2000km 정도 엔진오일 교체하고 운행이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때 소모된 엔진오일 양이 1.3리터였고요. 그래서 저희 구독자님이 직접 블루핸즈에 가서 견적을 받았는데 로커 카바 가스켓과 프론트 케이스 등등 수리를 하는 비용이 100만원 정도 나왔다고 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제가 그래서 손님에게 제안 드린 게 차라리 그 비용이면 엔진 보링을 해보는 게 어떻겠냐고 말씀드렸고, 탁송 비용까지 반반 부담해서 저도 반 부담하고 손님도 반을 부담해서 차라리 엔진 보링을 해보자고 말씀드렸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중고차입니다.
네네네.
네, 사장님 우선 죄송하고요. 저도 확인한다 했는데, 예, 누유 판정 받아가지고,
네. 네. 아니, 저도 좀 이상하다 아니, 그냥 오늘 제가 그거 차 받은 지 지금 그 부산에서 왔잖아요.
네,
그거 포함해서 지금 300km도 안 됐거든요, 거의.
네,
그래가지고 오일 게이지를 제가 집에서 찍어봤는데, 로우로 돼 있는 거예요.
네.
그래서, 네네.
그래서 드리고 싶은 말씀이요.
네네.
우선 엔진 오일을 먹는 것 같아요. 차 자체가.
아,
네. 누유도 물론 있겠지만 아마 미세일 거예요. 근데 엔진 오일 줄으니까 그 사람 판단하기에는 아, 엔진 오일 새서 이게 했다고 할 수도 있거든요.
네네.
근데 헤드 커버 가스켓이랑 그다음 옆에 그 프론트 케이스 가스켓 작업을 하는데 돈 100만 원 정도 나온다 했잖아요.
네네. 네네. 네네네.
그렇게 해드릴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는 작업비까지 다 해서 한 4, 50만 원, 45만 원 정도에 다 해드릴 수는 있거든요.
네. 네.
그럼 우선은 그래서요. 저도 그것 때문에 전화를 드렸고요.
네네네. 네네네.
제 생각에는 서로 좀 돈을 보태가지고 엔진 보링을 했으면 좋겠습니다.
네네. 아, 그래요?
오버홀을 해서 피스톤 정확하게 딱 각 맞추고요.
네네네. 네네.
그렇게 하면 엔진을 드러내야 되기 때문에 위에 head cover gasket이랑 프론트 케이스를 떼야 돼요.
네. 그렇죠, 그렇죠. 천상, 네.
그러면 그 누유는 다 잡히는 거란 말이죠.
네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제가 견적을 받아봤거든요.
네네네. 네네.
그래서 사장님이 괜찮으시면 절반 부담해 주시고, 저도
네. 아, 네. 그럼 저야 어차피 중고차는 고쳤으니까 저는 그 생각을 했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판단했을 때는 그냥 누유만 잡으면 되는 문제는 아닌 것 같아요.
네. 아, 그래요?
네.
저야, 보링하면 저야 훨씬 더 좋죠.
훨씬 좋죠. 이게 더 오래 탈 수 있으시니까.
네. 그러니까요. 네네네.
손님께 다행히 흔쾌히 허락해 주셔서 지금은 보링 작업이 끝나고 너무 조용한 상태의 YF쏘나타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엔진 보링 과정에서 안 좋은 부품이 하나 발견되어서 그것도 교체를 해드렸습니다. 그건 제 사비로 해드린 거고요. 앞으로 보실 이야기는 엔진 보링에 관한 이야기가 담겨져 있을 겁니다. 중고차를 구입하고 나서 또는 중고차 구입하기 전에 가장 크게 걱정했던 부분, 또 중고차를 구입하고 나서 문제가 됐던 부분이 고장이 났을 때 어떻게 처리해야 되는지를 모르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대부분 또 그런 걱정들 때문에 중고차를 꺼려 하시는 분도 많고요. 항상 차파는최부장은 그 전에 미리 수리를 하거나 꼼꼼하게 점검해서 말씀드리지만 이번처럼 엔진오일 소모가 되는 거는 캐치를 하지 못합니다. 단순하게 소음이 발생했다 해서 엔진 오일이 소모가 된다는 건 아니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문제점이 발견하면 최대한 좋은 수리 방향으로 제가 수리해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그래야지 저를 믿고 구입해 주시는 구독자님과 고객님들께 보답을 드리는 길이라 생각되죠. 주로 탁송 거래를 많이 하기 때문에 차량을 보지 못하고 구입하신 분들이 대부분입니다. 그만큼 믿고 구입해 주신다는 건데요. 중고차 금액을 떠나서 이 차량을 구입할 때 차를 안 보고 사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라는 걸 잘 알고 있습니다. 자, 다음에 만나볼 영상도 YF쏘나타 보링 영상을 만나보실 건데요. 어떠한 과정으로 보링하고 어떻게 수리되는지 한번 지켜봐 주십시오. 영상 시작합니다.
쇠소리가 딱 나는 거죠. 그게 왜 나는 건데요?
엔진 때문에 그래.
엔진이 네.
엔진 피스톤에 그게 마모가 돼갖고, 그래야 그래.
네. 피스톤이 마모가 됐어요.
예.
근데 원래 이 엔진 자체가 원래 그런 현상이 많아요?
많지, 차들이.
그 주행거리 20만이 넘었잖아요.
응.
맞죠? 그럼 요거는 이제 보링하면은 다 수리가 되는 거죠.
그렇지.
알겠습니다. 잘 부탁드릴게요.
예.
자, 차량은 여기서 입고 시킬 예정이고요. 해서 수리해서 손님을 갖다 드리겠습니다. 여기는 보링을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고요. 이렇게 보링 대기 중인 또는 보링을 했던 차량들이 이렇게 있습니다. 부품이 굉장히 많네요. 자, 사장님, 이 차 지금 보링 준비하고 있죠? 이 차 뭐가 문제였어요? 소리가 나서 문제였죠?
그렇죠.
근데 뭐 어떤 게 지금 문제인데?
지금 피스톤하고, 예, 피스톤.
피스톤 이거죠? 근데 원래 이렇게
원래 요래 돼 있. 요래, 요도 좀 작겠지.
아, 이것도 좀 깎인 거죠? 얘도 깎여 있고.
요래 돼 있어요. 여기가 도금대하고,
아, 근데 얘는 완전 다 달았네요.
예, 다 달아버지.
그럼 이거 이 정도면은 안에 내벽도 장난 아니겠는데?
안에, 그렇지.
내벽, 예.
신다 부르게, 그 흠이 많이 갔다고, 이거 보면.
아, 지금 이거죠?
다시, 쳐갖고. 예.
지금 스크래치, 아, 여기가 지금 맞닿아서,
뭐, 흠, 그렇지, 예.
야, 이 정도면 심각한 겁니까?
심각하지. 소리 많이 나지.
지금 보링 작업은 어떻게 진행되는 거예요? 이걸 빼서 새 걸 넣는,
아니, 이거는 통제돼갖고 이걸 깎아갖고 이중 서립을 박는다고, 이거 안에 여기.
네. 아, 슬리브 박아서.
서립을 박아갖고, 가공을 하지.
이걸 깎아서, 아, 그럼 완전 새 면이 되네.
예. 예. 그 색이지, 그때는.
그럼 얘는요?
이것도 교체.
아, 얘는 교체되고.
예.
이 차 이거 말고는 엔진 오일 누유나 이런 게 있었어요?
그니까, 이 엔진 오일가, 요래 되면 엔진 오일도 많이 소모가 되고,
네. 아, 누유는 따로 없었는데.
이 다 오일이라, 이게.
원래 여기 위로 오일이 나오면 안 되죠?
안 되죠. 이게 안 되지. 마모가 돼갖고, 링이 마모가 돼갖고, 이렇게 올라.
네.
이것은 오히려 올라서는 안 되거든, 이게.
얘는 좀 덜하네요.
거의 다.
거의 다. 이거는 좀 없네요. 맞죠?
그렇지.
아, 얘도 심하고 얘도 심하네.
많이,
아, 이거는 그럼 소리로 알 수 있고 오일 소모되는 걸로 알 수 있네요.
예. 그렇지.
그럼 요거만 하면 이제 요거는 뭐 괜찮아지겠네요?
열어놓으면은 뭐 완벽하지 뭐.
사장님, 요거 문제가 또 하나 더 있다면서요?
야, 촉매가, 이게 가루가 나갖고, 이거, 쇠가루 나갖고, 이 넣으면은, 이 안에 여기 문제가 있는 게라, 이게.
네. 여기에? 아, 네. 근데 원래 가루가 나오면 안 돼요?
안 되지, 깨끗해야지. 이 촉매 가루들.
아, 그러면 이건 배기 매니폴드랑 같이, 아, 신기하네.
같이 붙어 있어요. 예, 예.
그럼 이거는 저거를 작업을 해도 이것 때문에 나중에 작업을 한 번 더 해야 될 수도 있네요.
그렇지.
그럼 지금 뺀 김에, 예, 교체하는 게 낫다.
뺀 김에 정확하게 수리니까 이걸 바로 교체하는 게 낫다.
아, 그러면 이거는 부품값만 받고 해주시는 게 낫네요.
응. 어. 어.
알겠습니다. 그럼 이것도 같이 촉매도 같이 교환해 주세요.
알았어. 예.
자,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지금 수리가 다 됐다 해서 비 오는 날씨에 부산은 여기 비가 엄청 많이 왔어요 지금. 차량을 점검하러 왔습니다. 이 차량이죠. 자, 우선 엔진 소리가 굉장히 조용해졌습니다. 아, 정숙함이 정말 좋습니다. 돈을 들인 보람이 있습니다. 여기 옆에 앞장에도 실리콘 작업이 돼 있죠. 엔진 오일이 거의 새거기 때문에 이제 엔진 오일 소모는 없을 것 같고요. 뭐 당연히 없어야 되죠. 그것도 주기적으로 체크해 보시고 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러한 과정을 통해서 완벽하게 수리가 된 YF쏘나타를 만나보셨습니다. 물론 엔진에 관해서만 그렇게 수리가 된 거고요. 나머지 부분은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소모품이 굉장히 잘 교체가 돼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엔진 수리를 해서라도 탔으면 하는 바램, 또 손님도 그 내용을 알기 때문에 본인도 투자를 해서 엔진 보링 작업을 맡기게 됐습니다. 자, 차파는최부장은 지금과 같은 마음으로 끝까지 구독자님께 차량을 판매할 예정이고요. 문제가 있는 부분은 절대 간과하지 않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으로도 믿고 차파는최부장 찾아주시고요. 최대한 꼼꼼하게 점검해서 다음부터는 이런 일이 없도록 제가 사전 점검에 만전을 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파는최부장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